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한 언론 인터뷰에서 민주당 정권이 검찰을 이용해서 얼마나 많은 범죄를 저질렀는가라며 거기에 상응한 책임을 져야 한다고 말한 것을 두고 청와대와 민주당이 총발기하는 모습입니다. 오늘은 문재인까지 직접 나서 윤석열 후보에게 사과를 요구했는데요. 이에 국민의힘은 명백한 선거 개입이라며 즉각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어제 저희도 전해드린 바 있지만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가 언론 인터뷰에서 집권 시 문재인 정부처럼 전 정부에 대한 적폐청산 수사를 하겠느냐라는 질문에 해야죠, 돼야죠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민주당이 정권이 검찰을 이용해서 얼마나 많은 범죄를 저질렀느냐, 거기에 상응한 책임을 져야 한다 이렇게 말했는데요. 그러자 여권 내 적폐들이 우르르 달려들고 있는 기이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윤 후보 자신은 수사에 관여하지 않을 것이고 시스템에 따라 하는 것이라고 했지만 문 정권에 대해 적폐 수사가 이루어질 것이란 뜻으로 해석됐기 때문이죠. 이 같은 윤석열 후보의 발언이 언론을 통해 알려지자 이해찬 전 대표는 어디 감히 문재인 정부 적폐란 말을 입에 담는단 말인가라고 발끈했습니다. 고 박원순 시장 장례식장에서 기자들에게, 기자에게 호로새끼라고 발끈했던 모습에서 한치도 달라지지 않은 어떤 상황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여기에 더해 청와대도 발끈했죠. 자, 그러더니 급기야 문재인이 직접 나서 사과를 요구하는 초유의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선거 개입 논란으로 번질 수 있는 사안인데 본인이 적폐가 아니고 깨끗하다면 발끈할 일도 없을 텐데 쫄긴 쫄았나 봅니다. 어제도 청와대는 매우 부적절하다며 불쾌하다 이렇게 밝힌 바 있죠. 그리고 하루 뒤인 오늘 문재인이 직접 나서서 사과를 요구한 것인데요. 오늘 청와대 참모회의에서 문재인의 발언을 박수현 국민소통수석이 언론에 전한 것입니다. 박수현 수석에 따르면 문재인은 중앙지검장, 검찰총장 재직 때는 이 정부의 적폐를 있는데도 못 본 척했다는 말인가, 아니면 없는 적폐를 기획사정으로 만들어내겠다는 것인가 대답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현 정부를 근거 없이 적폐 수사의 대상, 불법으로 본 것에 대해 강력한 분노를 표하며 사과를 요구한다 이렇게 말했는데요. 우선 첫 번째 문장, 중앙지검장, 검찰총장 재직 때는 이 정부의 적폐를 있는데도 못 본 척했다는 말인가, 아니면 없는 적폐를 기획사정으로 만들어내겠다는 것인가, 이 대목 국민들을 바보로 하는 한심한 발언이죠. 윤석열 후보가 중앙지검장에서 검찰총장을 거쳐 결국 사퇴하고만 근본적 이유를 온 국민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현 정권과 관련한 수사에 손만 댔다 하면 국회 법사위 민주당 소속 의원들, 추미애 법무부 장관, 그리고 현 여권이 알박기한 검찰 내 친여 성향 검사들과 간부들 할 것 없이 총발기의 수사를 막았죠.
그것도 모자라 때론 여기에 김명수의 대법원도 합류했습니다. 그나마 양심 있는 검사들이 제대로 된 수사를 하고 기소를 하면 어김없이 유배를 보냈습니다. 또 최재형 감사원장 같은 경우 월성원전을 감사했다는 이유로 국회에 출석해 여당 의원들에게 모욕적인 말을 듣기 일쑤였고 결국 최재형 감사원장도 윤석열 후보와 같은 이유로 사퇴하고 정치권에 합류했죠. 또 월성원장 말고도 문재인이 직접 관여한 것으로 의심되는 드루킹 댓글 사건, 청와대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 등도 말끔히 수사가 됐다고 생각하는 국민들은 별로 없습니다. 또 그날 도보다리에서 김정은에게 유에스비에 뭘 담아줬는지도 많은 국민들이 궁금해합니다. 이 밖에 문재인 정권이 반드시 심판받아야 할 대목들을 일일이 열거하자면 하룻밤을 지새워도 모자랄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실들을 전 국민이 다 기억하고 있는데 어디 감히 문재인 정부 적폐란 말을 입에 담는단 말인가 이런 말을 할 수 있는지, 지금이 무슨 임금을 모시고 사는 조선시대입니까? 참 이해찬의 저 발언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열받는데요. 윤석열 후보 이런 말도 했죠. 자기네 정부 때 정권 초기 한 것은 헌법 원칙에 따른 것이고 다음 정부가 자기네들의 비리와 불법에 대해서 한 건 보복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즉 내로남불을 지적한 것인데 이거 천번 만번 맞는 말이죠. 여러분 아시다시피 적폐청산은 문재인 정권이 전 정권에 대해 전방위적으로 먼지 털듯 표적 수사를 하면서 내세운 구호입니다. 촛불 정신이라는 말과 함께 사용되어 왔는데 전직 대통령과 대법원장, 청와대 비서실장, 수석, 국정원장, 장차관, 국회의원, 군 장성, 각 부처 공무원까지 이백여 명이 구속됐고 천여 명 이상이 수사를 받았습니다. 이들의 징역형 합계가 백 년을 훨씬 넘었다고 하죠. 또 다섯 명은 수사받는 중 극단적 선택을 했습니다. 이게 정치 보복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자, 문재인은 취임사에서 저를 지지하지 않았던 국민 한 분 한 분도 우리의 국민으로 섬기겠다면서 이날은 진정한 국민 통합의 시작으로 역사에 기록될 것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정권 출범 이 년이 되던 이천십구 년 오월 문재인은 선적폐청산 후협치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정권 출범 이 주년을 일주일 앞두고 한 말이었는데요. 적폐청산한답시고 정치보복을 이 년이나 해놓고 그것도 모자라 또 한다는 그런 메시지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래놓고 대선을 앞두고 정권교체 가능성이 높아지는 상황에서 본인이 적폐로 청산당할 것 같으니 발끈하는 모습 참 가소로울 지경입니다.
윤석열 후보 자주 이런 말을 하곤 했죠. 국민이 불러서 정치권에 들어왔다, 이런 말을 많이 했는데 국민이 윤석열 검찰총장을 대통령 후보로 만든 이유 중 하나가 문재인 정권의 실정을 파헤치고 단죄할 가장 적합한 인물이 바로 윤석열 당신이다. 이런 심리도 많이 작용했다고 봅니다. 때문에 어제 인터뷰 발언, 인터뷰 발언은 그 결기 또 그 속에 담고 있던 어떤 진심을 꺼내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현재 청와대와 민주당이 윤석열 후보의 이 발언을 두고 도가 지나치다, 뭐 정치적 도의에 맞지 않는다, 뭐 이런 말들을 하고 있는데 그럼 이런 말들은 어떻습니까? 현 민주당의 대선 후보인 이재명은 박근혜 대통령을 두고 여러분의 손으로 무덤을 파자, 우리의 손으로 그를 잡아서 역사 속으로 박정희의 유해 옆으로 보내주자, 이런 막말을 했고요. 사람이 먼저라던 문재인은 거대한 횃불로 보수를 불태워버리자고 말한 바 있습니다. 뭐 이런 말도 공개적으로 하는데 적폐청산하겠다는 말이 뭐가 그리 정치적 도의에 어긋나는지 저는 당초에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